애사비 하이볼 편입니다. 이젠 하이볼도 자기관리 한 스푼 헬시 하이볼로 3도짜리로요. 사과 식초를 발효한 건강 하이볼이 나왔습니다. 여성분들 퇴근하시고 2030 여성분들을 취향 저격한 상큼한 하이볼이 나왔다고 하는데요. 이거 제가 직접 한번 리뷰해 볼게요. 와, 이거 진짜 상큼해. 짠. 이걸 버릴까? <laughs> 버리는 게 아니고 맛없는 게 아니고 이게 남자 아니 계란찜아 미안해. 남자들은 별로 안 좋아할 감성인데 이거는 건강해지는 음료? 사과 식초보다는 무난한 것 같아요. 향도 그렇고 아까 향도 그랬는데 별로 뭐 그 사과향이 막 특출난 것도 없고 그냥 디자인빨이다. <laughs>